진짜 무슨 약을 하고 만들었길래 이 보라색 구덩이가 가루다 지름보다 큰 걸까요?
<laughs>
맞아. 돌진도 못하고 점프도
그건 좀 그렇긴 해. 맞아.
좀 에바긴 했어요. 그거는 좀.
이거 다 일로 가요?
어.
요? 요?
어.
요?
왜 저리로 가?
아! 돌진.
저기요.
미안해.
아.
나이트님 제발 그래 했구만. 올라가요 이제.
미안해.
이거 일단은 수습해 봅시다잉.
아니, 아니, 제가 잘못 간 거예요.
네.
이거 1 명까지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나 가만히 있을게. 어, 나 죽을 것 같아 근데. 아니네, 다행이다. 저 도발해야 돼.
저 빠르게 리하면은 아, 방향을 잘못 봤어. 진짜 미친 짓 했다.
잠깐만 이거만 붙이고 감디한테 일단 고무로 감고 생활도 쓰고. 좋아.
고모 고마워.
나 빨리 코카인 빨리.
어.
어 안돼.
아.
망했어. 나 뭐야 그거 썼어 그거.
어, 나 죽었는데. 에엑.
<laughs>
뭐야 데미지 들어오네.
미안, 미안.
오! 아싸 안 죽었어 안 죽었어.
안 되겠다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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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안 되겠다. 난
가자.
어.
다시 해.
<laughs>
<laughs> 난 이건
안돼 나 1등이란 말이야.
<laughs>
이것은 아니 된다. <laughs> 아니 <laughs> 나 이거 누구야?
<laughs>
누가 돌진했어?
<laughs> 미안하다. 내가 돌진했다.
<laughs>
<laughs>